다시 해야 돼.
왜?
Ready go!
앉으십시오.
네.
자, 뭐 인사 좀 나누죠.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네, 대망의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하루 앞두고 있군요.
예, 그렇죠. 어, 지금 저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이재명 정부의 출범이 이제 육 개월이 됐습니다.
아, 그렇죠.
그 소회를 한번 우리 나눠볼까 해요.
네, 정말 가슴 벅찬 한 해였습니다.
음.
아, 정말 무엇보다도 어, 이천이십오 년은 내란 청산, 그리고 우리 위대한 주권자 국민 여러분이 만든 어, 민주정부 이재명 정부의 출범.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인 거예요. 저희가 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참 그 황당하게 보냈어요.
네, 힘들게 보냈습니다.
예, 아주 황당했지요.
참으로. 에, 그것도 이 파국적인 이 종말을 장식한 게 십이 삼 에, 비상계엄, 불법 비상계엄 조치,
어, 불법 비상계엄은 내란인 겁니다.
내란이죠.
그리고 자, 제가 이제 이재명 정부를 얘기하자는 거예요. 출, 출발 육 개월을 한번 살펴보자.
네, 오늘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고진감래다.
고진감래.
어, 그런 느낌이 오는 게 참, 아, 우리가 이거 복덩이를 얻었구나.
네.
사실 그런 생각이에요.
네, 저는 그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이재명 현 대통령을 보면서 후보 시절, 아, 저 후보에게, 이재명 후보에게 기회를 우리 국민이 한번 꼭 준다면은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그렇게 생각 안 드세요?
그래서 참 기회를 꼭 한번, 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다행스럽게도 우리 국민이, 어, 이재명 후보, 이재명 대통령에게 기회를 부여했잖아요. 예, 지금 많은 변화, 어, 새로운 개혁 조치, 개혁 조치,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어, 엄청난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 제가 이제 우리 복 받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뭐냐면 머슴이 참 잘 들어왔어요.
네, 이 머슴이란 말은 이재명 대통령이 평소에 후보 시절에 국민 여러분, 저를 도구로 써주십시오 라는 말을 수차례, 여러 차례 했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죠? 아마 수십 차례 이상 했을 겁니다.
예. 바로 이제 머슴이 참 잘 들어왔어요.
예. 예, 우리 국민의 공복, 예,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참으로 지금 일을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 지금까지 육 개월을 그 국정을 운영하는 걸 이렇게 봤을 때에 누구를 닮았냐면 경제 개발이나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그 초석을 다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박정희 대통령, 고 박정희 전 대통령을 닮았다. 근데 거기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서 독재를 뺀 모습, 시시콜콜하게 잘 따져서 경제 정책을 세웠었고 했던 그런 부분,
예, 독재와 인권 탄압을 뺀 부분.
예, 뺀, 예, 예, 경제 개발 오 개년 계획을 수립을 하고 실천을 하고 하는 부분에서 그 부분과
산업화의 기초를 닦은 어, 대통령이었죠.
바로 그거죠. 예.
박정희는.
자, 그리고 어떤 또 모습이 있냐면 민족주의자시죠.
예.
김구 선생님을 닮았어요. 그렇게 안 느끼세요? 민족 자존이라고 하는 부분.
저는 그런 부분을 강하게 느끼고 있죠.
예.
왜냐하면 우리가 그 올 한 해 힘들었던 여러 가지 지점들이 있는데, 특히나 이재명 정부 출범 직후 벌어진 그 관세, 한미 관세 협상 부분을 이제 지난한 그 과정을 인내하면서 어, 결국은 타결에 이르렀잖아요.
음.
그 타결할 때 아마 이런 그 관점이었다고 봅니다.
네.
일단 철저히 국익 우선, 국익 중심, 그리고 어, 뒤로 국민 몰래 하는 그런 이면 합의는 없어야 된다.
실리죠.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이 저는 어, 관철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많은 그 경제 그 파트너 이런 부분에서 우려를 보내긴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협상에서 어, 치열하게 밀고 당기기를 하면서 어, 협상 타결에 이르렀고, 그것은 또 일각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뭐 우리의 그 혈세 이런 걸 틀어가지 않았냐, 뺏어갔다 이런 시각도 있었지만 어, 우리 국익을 위해서 어, 협상에 성공했다고 봐야죠. 어,
경제 정책이나 뭐 이런 부분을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한미 관세 협정 타결 부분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어.
그걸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정말 우리 국익, 대한민국 주권자 국민을 중심에 두고 어, 숨길 것 없이 있는 그대로 협상 과정을 어, 솔직하게 중요 대목들을 공개하면서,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얼마나 많은 참모들이 미국의 미국 그 관료들과 협상을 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노력을 했습니까?
네. 음. 그랬죠. 일단 이제 그 부분은 단편적인 부분이고요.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에 잘 했던 부분이 뭐냐면 경부고속도로를 놓은 거예요. 물류. 그래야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 보면은 이 통합의 고속도로를 놓는 그런 작업들을 쭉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것만이 아니고 그건, 그건 다른 문제고요.
아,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아니, 제가 왜 그러냐면, 아니, 아니, 이거는 분명한 건 뭐냐면, 자, 앞으로 경제, 우리 먹거리라고 하는 부분은 에이아이예요.
에이아이 고속도로?
바로 그겁니다. 그걸 놓은 겁니다.
네, 오늘, 오늘 우리 대기자께서 아주 깊이 있고 예리한 분석들을 하시네요.
어. 아니면 깊이고 예리고를 떠나서 이거는 우리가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될 거거든요.
네.
어떤 부분이었냐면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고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고속도로를 놓으실 때에 그 작업을 할 때에 야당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게 세워놓는 거니까 그나마, 아, 저, 저게 눕혀놓는 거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게 세워놓는 거면 열흘을 못 가서 부서질 거라고 부실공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뭘, 근데 밀어붙였어요. 근데 우리는 그때까지 건국 이래에 한 번도 그런 고속도로를 놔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우리 기술로. 그렇지 않았습니까?
어, 근데 왜 건국이 튀어나와요?
천구백, 우리 십, 예, 예, 그거, 그러니까, 예, 바로 그거예요.
십구 년부터 얘기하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상 임시정부를 수립해서 독립투쟁을 한 그 시기부터.
건국 이래에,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는 그 건국 이래에 우리가 놀 수 있었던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네.
우리 기술로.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정주영 현대건설 사장을 부른 거죠. 그때 회장이 아니었고, 불러서 했을 때 두 거장이 만나서 그 작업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런 우리 기술로 놨다, 놓았다 그 얘기죠.
했는데, 자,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야당에서 부실공사라고 하, 하지만 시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밀어붙여서 개통을 한 겁니다. 거기서 난 뭘 느끼냐면 그 페이스북을 만든 마크 저커버그인가요?
네.
어, 그 친구가 한 얘기가 사실 딱 그게 맞는 얘기예요. 우선 먼저 처음에 계획한 대로 일을 끝내라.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얘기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처음에 예견됐던 대로 해서 만들어내면 거기에서 잘못된 게 드러나면은 고쳐가면서 하면 된다. 혼자 연구실에서 천 개를 테스팅하느니 출시를 해서 세상에 내놓고 천 명이 체크를 하면 그것이 일 분 안에 끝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 바로 아, 이거였었구나 라고 하는 걸 제가 느낀 거예요. 우리 에이아이 수석 만들었지 않습니까? 아, 하정우예요. 야, 이게 바로 우리가 제이의 우리가 고속도로를 놓는 거구나. 전 그 생각을 하면서 아, 정말 실리적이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예산, 기획 예산 장관 누구 뽑았습니까?
이혜훈 전 국민의힘 의원을 이제 발탁을 했죠.
네, 전 삼선 의원이에요.
에, 뭐 이러저러한 평가가 있지만 이제 우리 통합의 관점에서 통합의 고속도로를 놓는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이, 이것이 에,
아니, 저는 통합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건 통합의 문제가 아니고
뭐죠?
실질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실용, 실질.
전문가다?
바로 그겁니다. 경제 전문가인데,
경제 전문가는 많죠.
아니 근데 자 봅시다.
많은데 왜 이혜훈이어야 하죠?
이혜훈 씨와 그 전에 대담을 나눴던 적이 있죠. 그거 알, 알고 계세요?
몰라요. 기억이 안 납니다.
예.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야죠.
그때에, 예, 맞습니다.
예, 기억이 안 납니다.
그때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떤 그 정부에서 그 어려운 사람들 지원하는 부분. 아, 그때 그거를 아, 인정을 한 거예요, 서로. 그래서 아, 이 사람의 경제 정책, 이 사람의 마인드에는 이러이러한 경제 시스템의 마인드를 갖고 있구나라고 하는 거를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체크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수첩에 올랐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죠?
그리고 어떤 부분이냐면 이번에 그 얘기한 거 있잖아요. 우리가 당대표거나 이럴 때에는 한 집단의 대표지만 대통령은 또 그게 다르다. 모, 모든 국민의 대표여야 된다. 이건 탕평의 문제도 아니에요. 실용의 문제인 거지. 전체를 아우르는 문제인 거예요. 탕평은 우리 요만큼 갖고 너희 요만큼 갖고 뭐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것이 탕평인데 바로 예 그런 겁니다.
실, 실력자를 발탁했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근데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어, 그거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그런 뭐 전문가들은 좀 많아요.
아, 전문가는 많죠.
많은데, 자, 많은데 왜 하필이면 내란당이라고 비판을 받고 있는 국민의힘 어, 소속 어, 전직 의원, 그리고 특히나 이 논란이 됐던 부분이 십이 삼 내란을 이제 동조를 하고 지지를 하고 어, 이재명 대통령을 뭐 거의 반대를 한 그런 사람을 발탁한 거 아니에요.
그랬죠. 근데 보세요.
그 발탁한 거에는 큰 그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보세요.
예.
이혜훈 그, 저, 전 의원이 이번에 이제 그 이혜훈 장관으로 일단은 그, 저, 선임이 저 됐죠.
그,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했는데,
그 강유정 대변인을 통해서 어, 이 내란을 옹호하고 이러한 부분에 관한 본인의 입장 표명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이제 우회적으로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하자마자 그 다음날 이제 이혜훈 그 후보자가 이제 그 사무실 출근하면서 아침에 기자들 앞에서 이제 대국민 사과를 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내란의 실체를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했다라는데, 저는 솔직히 그 대목은요, 저는 좀 포장됐다고 봐요. 내란의 실체를 몰라서 이혜훈 어, 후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을 하고 적극 지지하고 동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이제 발탁이 되고 또 여러 가지 국민의 입장 이런 것들, 또 청와대 입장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솔직히 그 사과, 사과 입장을 표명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치적 논리가 아니라,
저는, 저는, 예. 자, 그래서 사과 입장 표명했으면 저는 됐다고 봐요.
그렇죠.
됐고, 이제는 그 남은 것은 청문회에서 이제 자, 여야 그 의원들이 청문회에서, 인사청문회에서 검증을 하고 또 언론이 검증하고 우리 국민이 검증해서 그 적절한 기준을 통과를 하면 이제 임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면 낙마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일단은 큰 그림을 보고 그렇게 인사 어, 정책을 저는 평가라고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네.
네.
하여튼 이게 바로 이재명의 그 실용주의입니다.
네, 맞습니다.
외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자, 얻어올 거 제대로 얻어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 봐야 되고, 특히나 그 관세 협상을 타결하면서 핵잠 추지한 부분을 이제 뭐 승인이란 말은 좀 그렇지만 어쨌든 미국으로부터 동의를 이끌어낸 거 아니에요.
<laughs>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 겁니다.
이게 정말 이재명 대통령의 적극적인 외교력, 이재명, 이재명,
자, 한화, 한화에서 지금 핵잠수함 앞으로 만들지요.
네, 우리 국내 기술로 이제 만들죠. 만들고 이제 그 연로, 예, 그 기술, 그 기술은 어디로 또 수출?
그 기술 어디로 갈까요? <laughs> 어디로 갈까요?
수출?
우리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것은 이제 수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리고 참 평가할 게 많네요. 오늘 말씀 듣고 보니까 우리 대기자께서 정말 열심히 한 해 또 출입을 하셨고 또 예, 분석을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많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분석을 좀 했어요. 아, 준비를 한 건 없고, 이게 지금 계속 분석하면서 얻은 결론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우리 국민이, 우리 위대한 주권자 국민들께서 올 한 해 작년보다 또는 또 지난 삼 년보다 훨씬 행복한 시기, 시간을 보낸 거 아닙니까?
자, 봅시다. 그 전에 그 용산 시절에 그때 당시에 대통령이 미국에서 뭘 <laughs> 가져왔냐면, 우리 가서 봤잖아요.
아, 아,
깁슨 기타.
아, 그거 이거 저기
어? 자, 봅시다. 그리고 개 목걸이 다섯 개인가 가져왔죠.
그거 뭐 복서 뭐 stop here인지 뭐 yes 끝난다 그거 하나 받아놓고 그거 앉혀놓고, 예? 좋다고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 년 내내, 예?
참, 아니,
심심하면 가짜 출근하고 그죠? 술 먹고, 예?
아니, 그건 우리 국민들이 다 아시니까 나 얘기하지 않겠어. 자, 그때 외교에서 얻어온 것이 뭐가 있느냐 이거야. 깁슨 기타 하나 하고 개목걸이 다섯 개예요. 얻은 게 뭐 있어요?
그건 얻어, 얻은 게 아니죠.
다 주고.
예. 다 내주고.
응? 깁슨 기타 뭐 얼마 갑니까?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그 이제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어, 등을 거치면서 이 행정, 행- 이 자치정부, 지방정부의 수장으로서 행정력, 실행력 이런 것들이 검증이 됐잖아요.
응? 아, 정말. 자, 그러고 보세요.
검증이 됐는데 그 언론에서 대체적으로 이제 그 주목한 지점이 외교 이런 부분이었는데 외교, 외교로 또 이제 완전히 검증이 된 거 아니에요. 뛰어난 이 실력, 실용적, 실용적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 중심 철저히.
실용적 외교와 어, 자, 그리고 우리 그 국무회의나 또
네, 네, 그 지점도 평가를 해야죠.
예, 국무회의나 혹은 우리가 그 각 부처의 보고를 받는 그런 것을 생방송을 했죠.
에, 완전히 공개를 했죠.
자, 지금까지 국민들이 몰랐던 부분들이 꽤 많았을 거예요. 어느 부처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몰랐었을 겁니다.
저는 맞아요.
그랬던 부분이 많았어요. 저도 모르는 것도 있었어요.
예, 맞아요.
많았어요.
네.
근데 아, 저, 저 일을 저 부서에서 하는구나.
어우, 진짜 오늘은 말씀이 진짜 진짜 <clears throat> 완전 이 술술술 넘으시네.
아니, 아니. 그러면서, 자, 아니, 그러면서 우리가 느꼈던 게 뭐예요? 어, 저 사람은 일 잘하네? 그죠? 근데 어, 저 사람은 왜 있는 거야? 저기에? 어?
저 사람은 누구지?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무슨 일을 하고 있지?
아, 그러니까.
왜 일을 저렇게 하지? 저렇게밖에 못하지?
그러니까. 어, 그냥, 그냥 보이는 거잖아요.
이게 다 드러난 거 아니에요. 야, 이, 이거는요, 정말 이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정부, 새로운 대통령, 우리 주권자 국민이 일으킨 놀라운 변화 아니에요?
이거, 자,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자, 박수, 박수.
박수 치세요. 치세요. 제 대신 치는데, 자, 제가, 연, 아이, 알았어요.
자, 박수. 네. 아, 진짜 안 맞춰주시네.
한번 칠게요.
아, 자, 자, 박수.
아이, 자, 좋습니다.
어, 확실하게 크게.
좋습니다.
네.
어, 근데,
진짜 이건 놀라운 변화예요. 국무회의를 실시간으로 공개를 하고 또 참모들과의 회의도 공개를 하고 또 부처 보고도 공개를 하고 모든 행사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거 진짜 이거요.
공개를 한 거로 끝난 게 아니라 국민들이 알게 됐잖아요.
예. 그렇죠. 공개함으로 인해가 국민이 알게 된 거죠.
알게 됐잖아요.
자, 누가 적극적으로 일을 하는지, 누가 일을 하지 않고 있는지 다 이제 알게 된 거죠.
자, 내, 내가 내는 세금이, 내 돈이 어디로 어떻게 쓰이고 어디로 새는지까지 알게 됐다는 얘기예요.
알게 됐죠. 저는 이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무서운 겁니다.
정말 이거요. 이 천구백십구 년 우리가 상해 임시정부 독립투쟁하고 우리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를 수립하고 역대 이래 이런 적이 없었죠. 예.
없었죠. 이게 자,
아, 정말 가슴 벅찬 변화가 있었네요.
일을 하는 거를 <laughs> 봤단 말이에요.
예, 진짜, 어, 진짜 대통령은 이렇게 일을 해야 돼.
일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일을 하는구나 라는 거 보여줬네요.
제가 지난번에 한 좀 쓴 게 있는데 그 부분에 에, 이게 참, 야, 앞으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려면 이 정도 수준이 돼야 한다.
칼럼 올렸어요? 야, 이 정도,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된다.
어,
야, 그럼 이 정도 수준의 대통령을 뽑은 우리 국민도 위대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제대로 뽑은 거네요.
저는 예, 그러니까 일꾼을 제대로 뽑은 겁니다.
제대로 뽑은 겁니다. 그래서 기회를 한번 꼭 줘야 된다라는 게 맞았고, 이제 기회를 우리가 잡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럼 우리 국민 입장에서 이 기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자, 이걸 살려서 밀고 나가야 돼요.
우리는 이 기회를 살려서 이용해야 돼요.
자, 봅시다.
예. 적극 이재명 카드를 써야 돼요, 우리가.
당을 떠나란 얘기예요. 그런 프레임에 갇히면
누가 당을 떠나요?
국민들이 야, 뭐 민주당이니까, 뭐 국민의힘이니까, 나는 경상도, 나는 호남이고, 나는 어디고.
네. 음, 음. 뭐 대통령 보고, 대통령 보고, 대통령 보고 타,
아이, 그건 아니, 아, 아니. 자, 대통령이 본인이 하신 얘기가 있어요?
아우, 좀 얘기 좀 들어보세요.
어, 아니에요.
대통령 보고 탈당하라는 얘기는 아니죠? 그죠? <laughs> 네.
자, 모두, 모든 국민의 대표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를 잘 새겨들어야 돼요.
음, 네, 그렇죠. 어.
국민들도 그런 프레임을 이제 벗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좀 그 프레임을 씌운 게 그 전에 정치를 했던 분들이에요.
대,
아시죠?
네, 좀 저한테도 바른 기회를 좀 주세요.
아이고, 제가 화가 나서 그래요. 어떤 때 보면.
아이, 그래서 대통령이 그 이번에 이제 국무회의 하고 또 우리 청와대로 어, 복귀해서 이 메고 나온 넥타이 보셨죠?
네.
통합 넥타이 아니에요.
네.
이게 빨간색, 파란색, 흰색. 통합을 상징하는 넥타이. 이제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다 파란색으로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자, 자 각각의 색깔이 있고 그 색깔을 우리는 어,
조화롭게, 예.
그렇죠, 묶어주고 어, 대통령은 특정 지지자만이 대통령이라 국민 전체의 대통령이고 국민 전체의 통합을 일궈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어, 얘기를 에, 청와대에 옮겨서 첫 국무회의 모두 발언을 했는데, 저는 어, 이러한 그 기조 어, 원칙 정신이 어, 앞으로 남은 그 사 년 반의 기간 동안 계속 유지될 거라고 봐요.
무지개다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무지개라고 딱 얘기를 했잖아요. 각각의 색, 색을 가지고 있다라고.
예.
저는 우리가 이런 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이게 뭐냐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네. 안 되죠.
실기하면 안 된다.
예, 저는
빨리빨리 우리도 다시 밀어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이 제대로 일을 하고 참모들이 정말 아침 저녁 불철주야 일을 할 때 우리는 이 기회를 적극 이용해서 우리 국민 주권을 어, 표출하고 우리 국민 주권이 실현될 수 있는 그런 어, 정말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그렇죠. 일을 할 수 있게, 자, 어, 무언가 합의된 그런 모습이 이제 필요할 때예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언론과의 소통, 국민과의 소통 변화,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케이티비를 통해서 국무회의든 여러 가지 행사, 회의를 실시간 공개하고 이제 알려주는 이게 되게 큰 변화인데, 이전에는 정말 감히 생각도 못한 그런 변화 아니에요.
그랬죠.
저는 그 대통령실에서 이제 청와대지만 청와대에서 이제 이러한 어 이제 그 케이티비를 공개를 하고 또 우리가 또 사상 최초로 어 인터넷 기자협회 소속인 고발뉴스가 처음으로 이 기존의 재래식 언론이 아니라 청와대에 이제 들어간 어 독립형 인터넷 그 신문 중에 최초로 어 라이브 방송을 한 거 아니에요.
이젠 대통령실이 아닙니다. 공식 명칭이 청와대예요. 그랬죠.
고발뉴스가 어 용산에 있을 때 라이브 방송을 이제 했습니다. 청기, 청기야 뉴스, 청와대 기자와 함께 청기야 뉴스인데, 다만 안타깝게 이 청와대로 넘어, 넘어오면서 여러 가지 뭐, 뭐 이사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일단 일시 중단이 됐어요.
일시 중단됐는데 이제 저쪽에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변화를 읽어준 청와대의 그 참모들, 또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해서 저는 정말 잘하신 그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변화를, 이 흐름을 이어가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최근에는 이러한 흐름들이 조금 정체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조금 미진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중소규모 풀뿌리 이런 인터넷 언론은 이 재원, 재정 문제가 참 어렵는데 대부분 이제 시민들의 후원으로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들 매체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대한민국이 새롭게 변화되는 이런 정책 여러 가지 그 실, 실질적이고 이런 하는 그런 부분들을 다 일일이 국민에게 보고하고 전달하고 있는데, 저는 이들 매체에 관한 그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미디어 바우처 제, 제도를 지금 오래전부터 얘기를 하고 국회도 법안이 올라가 있는데 아직 그 법안 제정도 안 됐고 어, 실질적인 변화 흐름이 없는 게 되게 안타까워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역할을 하는 그, 어, 해야 될 그 기관이 있잖아요. 언론진흥재단이라고 있는데, 언론진흥재단의 이제 수장이 아직도 이전 정부에서 임명한 어, 사람이 수장을 하고 있고, 이 새로운 정부, 새로운 이 국민의 변화 요구에 맞게끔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언론진흥재단의 혁신 아주 매우 시급하고요. 대표적으로 보면 언론진흥재단이요, 결국은 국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기관인데, 이 기관의 그 이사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다 이 재래식 언론 출신들이에요.
그렇죠.
우리 이제 독립형 인터넷 신문의 역사가 이십 년이 훨씬 더 넘었는데 거의 이십칠 년, 삼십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우리 독립형 인터넷 언론 출신의 인사들이 이 언론재단에서 이러한 그 국민을 위한 어, 새로운 변화를 수행할 역할을 할 이런 기회가 주어져야 되는데 전혀 그런 기미가 없단 말입니다.
그렇죠.
이거 정말 반드시 개선돼야 됩니다. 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렇게 돼야 합니다, 반드시.
네. 그리고 우리 청와대에 이제 들어온 고발뉴스 취재 편의점, 어, 뉴스공장 등 우리 새로운 매체가 열심히 뛰고 있잖아요.
예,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면 항상 브리핑에서 앞서서 질문도 하고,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 어, 취재 편의점 장윤성 기자 등이 열심히 어, 우리 박혁강 기자 질문도 하고 지금 종횡무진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어, 이들 매체 기자들이 어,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요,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고, 그리고 아마 이 춘추관에서 조만간 우리 또, 어, 더 많은 인터넷 신문에게 아마 출입의 기회가 아마 제공될 것 같아요. 그때 또 많은 매체들이 어, 합류해서 국민을 위한 또 국민의 알 권리와 정보, 어, 소통을 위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또 독려해 주시고 또, 어, 뭐 청와대나 정부 등에 또 요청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할까요?
예.
뭐 연말을 마치는 소감 정도 한 말씀 하셔야죠. 우리 감사의 또 인사 말씀 드려야 되잖아요.
아니요, 항상 지켜봐 주신 모든 그 우리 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우리 뉴스앤뷰, 어, 함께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예, 함께 또 어, 방송 채널에 또 기회를 어, 항상 제공해주고 있는 우리 시민방송, 그리고 또 인터넷 기자협회 많은 소속사 회원 기자 여러분들 어, 감사드리고, 우리 시민 여러분 어, 고맙습니다.
나는 그거 말을 못 하겠더라. <laughs>
이천이십육 년 새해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우리 위대한 주권자 아, 시민 여러분과 새로운 대한민국을 함께 예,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